원심력은 뭐 많이 해봐서 뭐 일어날 것도 없어요. 그냥 원운동 뭐 애들한테 뭐 보여주셔도 되고, 물 컵에, 컵에 물 담아갖고 보여주셔도 되고, 저는 할 때마다 이거 하는데도 할 때마다 애들 좋아해요. 색소물 넣어가지고 요거 보여주시면 되고, 미리 세탁기를 만들어갖고 세탁기 돌리는 것도 보-, 애들이 아 애들이 탈수기를 몰라요. 그래 탈수기 뭔지 일단 쌤이 만든 거 쌤 결과물 가지고 가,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어, 세탁기 안에 보면 뭐 빨래를 넣고 물을 윙 해가지고 이대로 놔두면 뚝뚝뚝 물이 흐르니까 물을 꼭 짜야겠지. 물을 꼭 짜는 거를 탈수기라고 부른다. 애들이 탈수기를 몰라서 그냥 세탁기라 해도 괜찮아요. 어차피 빨래 뭐 이게 돌아가는 게 빨래처럼도 보여요. 뭐 이론은 뭐 굳이 할 거 없고 미리 애들한테 한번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근데 진짜 거의 뭐 미리 해갈 수 있는 것도 없고 거의 쌤 노동력으로 글루건이 많이 필요해요. 제가 이거 구멍은 뚫어 놓았는데 이거를 미리 이 빨대를 이렇게 꽂아 가지고 구멍을 다 뚫어 놓았는데 이렇게 해갖고, 아 그냥 하니까 참 이거 좀 늘려 갖고 처음부터 이걸 늘려 갖고 이렇게 넣어 가지고 요거 저번에 해, 해보셨으니까 요렇게 해갖고 글루건으로 꼼꼼하게 쏴주세요. 글루건으로 요거, 요거 해주시고 요거 최대한 조금만 나오도록 하는 게 물이 여기서 안 막히고 잘 나와서 최대한 안에는, 안에는 최대한 조금 남게 바깥에 이제 글루건으로 떡칠해야 돼요. 떡칠. 떡칠해갖고 물이 한 방울도 안 새게. 근데 혹시 뭐 좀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 요 끝부분에 요 얇은 양면 테이프 몇 바퀴 돌려가지고 요거 해주면 그래도 좀 안에 저거 좀 틈이 메꿔지니까 몇 바퀴 쭉 돌려가지고 요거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니까 아무래도 좀 글루건 좀 덜 칠해도 안전해요. 애들이 막 움직여도 괜찮고. 요렇게 해서 안쪽에다가 최대한 깊이 넣어 놓고 이게 이렇게 하면서 밀착이 좀 되니까 요렇게 해놓고 글루건 칠해주시고, 요거는 좀 이따가 애들한테 요 길이만큼 자르라고 하면 되거든요. 자, 일단 요거 쌤이 미리 해주셔야 되고, 수업 시간에 일단 자, 요거 연결하는 거, 요거 연결은 또 오른쪽 왼쪽 상관없이 그냥 뭐 어차피 돌아가면 되니까, 아 요렇게 잘려, 요렇게 아예 벗겨져 있는 건 끝부분에 요렇게 붙어 있는 것들도 있고 제가 다 잘라 놓은 것도 있어요. 뭐 몇 개 붙어 있지 싶어요. 넣기 쉽지 싶다. 요거는 구워주고 오른쪽 왼쪽 상관없어요. 한 다음 애들이 또 이 철사 이 철사가 또 이렇게 만나갖고 안 돌아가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또 여기도 절연 테이프로 또 절연 테이프 손가락 길이만큼 잘라가지고 여기 철사 부분 한번 감아주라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 똥꼬에서부터 쭉 끼워가지고 바깥으로 탈출, 바깥으로 탈출해서 요렇게 해서 쌤한테 들고 오세요. 아, 미리 쌤 여기다가 저는 글루건으로 붙여줬는데 쌤이 미리 글루건 하기 너무 막 너무 일 많거든요. 글루건 막 글루건 모자라요. 미리 요거 참 양면 테이프 붙여 놓으세요. 쭉 올려가지고 요거를 글루건을 붙이는데 글루건을 요 위에만 바르면 요 틈으로 물이 새요. 그래서 그래서 여기 전체, 이 전체 글루건을 떡칠을 해요. 떡칠을 해갖고 쑥 내려갖고 이 틈이 메꿔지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여기 완전 메꿔지게 한 다음에 또 떡칠을 해가지고 떡칠을 해서 이 컵을 요렇게 꾹 누르면서 붙이세요. 완전 빈틈이 하나도 없게 글루건 좀 많이 써야 돼요. 그러면 요렇게 딱 달라붙겠죠. 완전 떡칠했어요. 안에 요 모터하고 백업 사이에는 아예 완전 빈틈이 없도록 완전 떡칠을 해도 애들이 이렇게 흔들다가 또 이렇게 분리되니까 모터랑 백업이 딱 붙는 게 좋아요. 모터랑 백업이 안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떨어져요. 모터가 꼭 백업에 붙도록 꼭, 꼭 요 가장자리, 요 테두리에 글루건을 붙여서 얘한테 붙이세요. 그러면 요 틈도 다 메꿔지면서 모터가 백업에 붙어요. 자, 여기에 완전 밀착시켜 주시면서 여기에, 어, 여기에 이렇게 붙여 주시면서 여기도 글루건 한 번 더 해갖고 여기에 딱 평평하게 여기서 딱 붙여주시고 완전 딱 맞게 딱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났네. 아, 그 다음에는 뭐 이거 요 스티커가 작으니까 너무 잘 떨어져 가지고 큰 걸로 넣어놨어요. 평평한 쪽에 요거를 먼저 가운데 딱 붙여놓고 얘를, 아, 얘를 스티커를 떼서 얘 가운데에 한가운데에 딱 붙이고 얘가 좀 중심이 안 맞으면 좀 이따 덜컹덜컹 할 수 있다고 꼼꼼하게 붙여놓고 요렇게 해놓고 야를 끼우는데 이거 끼울 때도 그냥 누르면 모터가 빠질 수 있으니까 똥꼬로 누르면서 똥꼬에 있는 모터를 손으로 누르면서 모터 여기 손, 손 한 개 넣어서 모터 한번 만져보자. 모터 만지면서 모터를 누르면서 얘를 요렇게 끼워 주셔야지 모터가 안 빠져요. 아니면 모터 또 빠져요. 전체 이거 모터가 덜렁덜렁거리면 물 새면 이거 다 뜯어서 다시 해야 돼서 애들 다 뜯어서 해주려면 힘들거든요. 무조건 모터를 누르면서 하라고 해주세요. 이 떨어지면 진짜 짜증나요. 그 다음에 어, 요거 연결했으면 이제 이, 이 뭐지, 거, 예, 건전지 끼우개에 건전지 끼우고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돌아가는지, 음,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난 다음에 요거 이제 떼서, 떼서 요거는 옆구리에 요렇게 붙여라. 요 튀어나온 전선들은 안으로 다 밀어 넣으면 된다. 여기 딱 집어넣어주면 어, 여기 덜렁덜렁거리면 요거 좀 이따가 여기 살짝 잘라갖고 안으로 말아 넣어도 되고, 어, 괜찮네요. 최대한 요거는 말아 넣고 이렇게 해서 이쪽에 붙여라. 이쪽에 딱 붙였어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아, 요 빨대 꼭지랑 요 건전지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게. 요쪽으로 물 나와야 되는데 요쪽에 건전지 요 같이 쓰면 안 되니까 요쪽에 건전지, 요쪽에 빨대 꼭지 요렇게 되도록 이렇게 붙여라 해주시고, 아, 미리 참 이 작은 컵에 뚜껑 저 저 저 구멍 뚫어 놓으셔야 돼요. 참 작은 컵에 구멍 뚫기 전에 한 일곱 개 여덟 개 뚫었어요. 뚫어 놓고 그 다음에 뚜껑 닫고 뚜껑 닫고. 자, 그러면 우리 폼폼이를 한번 빨래 빨아 볼 건데, 이 폼폼이를 물에 푹 적셔 갖고 이 안에 탁 넣어 놓고 스위치를 한번 탁 켜면 막 돌아가겠죠. 어, 돌아가는데 이 흰색은 뭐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폼폼이가 생각보다 색소가 많이 묻어나와요. 그래서 애들한테, 아, 작은 컵, 낮은 컵이 있거든요. 요 낮은 컵에다가 빨래할 물 요만큼 담아오세요 해놓고, 여기, 아, 그럼 우리 폼폼이 안에 들어가서 물이 푹 젖어졌네. 그러면 이제 세탁기 안에 넣자. 넣고, 어, 나머지 물도 여기 세탁기 할 때 물도 들어가야 돼. 물 쭉 붓고, 그 다음에 아, 요거는 참 길이만큼 이렇게 자르라 하고, 탈수기에 물이 빠져나왔으니까 이렇게 탈수기 일단 호수는 이렇게 꽂아 놓으라고. 물 난리가 나거든요. 요 길이에 맞게 자기가 잘라야 됩니다. 이렇게 자르고, 자, 물 담고, 자, 빨래를 쫙 돌려보면 더러운 물이, 이 색소물이 바깥에 막 나와요. 색소물이 막 나오면 어, 더러워, 이 색소물 버리자 이러면서 이제 호수 빼서 이쪽에 물 쭉 버리고, 다시 탈수 호수 꽂아 놓고 다시 깨끗한 물 받아와서 또 붓고, 여러 번 한 세 번 네 번 하니까 깨끗한 물이 나와요. 그래서 요 오늘은 폼폼이로 할게요. 이번에는 저거 저거 매직 스펀지로 했더니 매직 스펀지 애들이 다 째먹고 내 손도 많이 귀찮고 해갖고 뺐어요. 그냥 폼폼이로, 폼폼이 그냥 이렇게 해서 꾸미기로, 요 눈코입 안 그려지니까 그냥 폼폼이 넣고 돌리고 물 넣고 돌리고 세탁기 하고, 색소물 하니까 또 옷에 튀어가지고 옷에 물 들어와서 그냥 맹물로 해주세요.